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한부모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수님의 축복으로 넘쳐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이 한 해를 보내, 보내고 또 새롭게 맞이했습니다. 우리 모든 개인의 삶을 넘어서 우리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앞에 서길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뜻을 구하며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기 위한 구국의 마음으로 선포하려 합니다. 우리 겸손한 심령으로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건강과 재정 회복을 위하여 선포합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이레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질병과 경제적 결핍으로 인해 절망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주의 자녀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를 에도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병마와 싸우며 눈물 짓는 성도들을 친히 찾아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의 권세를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사 상한 세포가 재생되게 하시고 약해진 심령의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평강, 샬롬이 그들의 삶을 지배하게 하옵소서. 샬롬은 결핍 없는 완전한 평안과 질서를 의미합니다. 또한 치솟는 물가와 얼어붙은 경기로 인해 생계 위협을 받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창고를 여사 축복의 단비를 내려 주옵소서. 단순히 물질의 풍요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재물이 되었던 탐욕의 죄를 회개하오니 하나님만을 유일한 공급자로 인정하는 거룩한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 가난한 영혼은 물러가게 하시고 나누는 기쁨을 알게 하옵소서. 회복된 육신과 재물로 복음을 전하며 어려운 이 이웃을 돕는 선교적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시련의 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정금같이 나오게 하옵소서. 우리 영원한 치료자여 공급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